아
아니 이거 지들끼리 간다고?
대위랑 중사 싹 다 버렸네.
아, 폭 안 까? 아,
아, 문 안 까, 문 안 까.
아, 문 안 까.
무섭다.
맞서 싸워, 맞서 싸워. 남자답게 맞서 싸워.
아니 문이 다 까져 있네.
문이 다 깔려있는데?
아니 뭐야?
왜, 왜 깔려있어?
우리 우선 엠티플이라고.
뭐야?
아니 쟤 뭐야?
쏘니까 죽었는데?
나갔는데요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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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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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그렇게 화났다.
들어가 죽여, 들어가 죽여.
친구 나가서 화났네. 어이구 무서워라. 쏴요, 쏴, 쏴. 앱에 내렸어. 죽여! 어? 이상하다?
잘가. 잘가.
그 우리가 가는 것 같은데요?
와, 총알이 없지.
와요. 제 딸피야, 딸피예요. 저 죽으면 쏴요. 저 죽으면 쏴.
네.
끝나겠지? 아! 봉인당했다.
그 후원은 왜? 후원?
여기 에베요, 에베.
여기서 오른쪽 가서 조금 더 가면 나오거든요.
개펠 준비, 개펠 준비.
와우, 여기서 여기서 죽었네?
개펠 준비, 개펠 준비.
어이구, 나 머리 뚫렸어. 아, 머리 아파. 뒤에 땅콩, 뒤에 땅콩, 뒤에 땅콩, 뒤에 땅콩, 뒤에 땅콩. 땅콩, 땅콩. 어, 그, 그거 문 닫고 혼자 가면.
써?
그니까요, 개패는데 피어 저로.
암호를 개패신 것 같아요.
개패했어.
뭐야, 개피 아니잖아. 홀피인데?
그냥 가 나가야겠다.
뒤에 땅콩 온다.
안 쫓아와요, 안 쫓아와.
안 쫓아온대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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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아 비비지 마, 비비지 마,
비비지 마, 비비지 마.
비벼, 비벼, 비벼.
왜 이렇게 비벼야 되는 거야? 비빔면이야 뭐야?
비비지 마, 비비지 마, 비비지 아니 왜 이렇게 비벼?
왜 이렇게
아이고 죄송합니다. 아이고 죄송합니다.
저 사람이에요, 저 사람. 저 사람 비비라고 했어.
서버실. 우리는 카오스입니다.
아우, 다 과학자님 뜻대로 해야죠.
오, 오. 네, 아무튼 과학자님.
아이, 과학자님이 최고죠.
아, 과학자님.
과학자님 시키는 대로 해야죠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여기 총, 총 먹으십시오. 총.
어, 아이고, 알겠습니다. 파이팅.
아이고, 먹겠습니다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갑시다.
어, 체포에 사고, 체포에 사고.
체포에 사고 그 밑에 할배랑 뭐였더라? 그 땅콩이요. 할배 땅콩.
아, 죄송.
칠구까지.
어, 빨리 빨리 빨리. 밑에 땅콩 있어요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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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뭐해 둘이 뭐해?
이게 아니야.
뭐야 이거?
아니 둘이 뭐해?
아니 아니 잘못했어.
아니 둘이 뭐해요 둘이?
나 노래
아니 둘이 뭐하고 있어?
개당황했잖아. 야,
아니 둘 다 뭐해 둘 다?
건물 한 번만, 건물 한 번만. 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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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.
아 왜 때려? 아 아파. 그만 쏴요. 아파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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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댕이 온다 댕댕이 온다 댕댕이 온다.
아니 둘이 뭐 하는 거야 둘이? 땅콩 땅. 아니 개웃기네 근데.
올라가죠.
지워놓은 엔티에프는 칠구방에서 파밍한 수류탄으로 다 죽였습니다. 지상에 몇 명 남은 것 같으니까 카오스 빨리 잡으러 왔고요.
이걸 믿어?
저 구란친다 구란.
어 이걸 믿어? 와 이걸 믿어?
카오스 낚이나? 카오스 낚이나?
진짜로?
진짜 가네 저거를.
낚였다 쟤. 아 이걸 믿는다.
와 이걸 믿네.
이걸 진짜로 간다고?
이걸 믿었어?
바로 내려 바로 내려 바로 내려.
맞아, 불안하고 이거. 아, 둘다 들었다. 어.
아이고 대박이다 대박.
뭘 들어오래.
불안데 딱 봐도.
와, 이게 키 나왔습니다.
이야.
아니,
야 이걸 이 구라핑에 카오스가 속았어.
이거 카오스가 지켰으면 로지카 엡실론에다가 샷건이라 절대 못 두는 건데.
심리전 진짜.
심리 심리 개무서.
와
맞아. 사람 맨날 저래요.
이걸 말 한마디로 게임을 끝내버리네. 와 빵모자야 빵모자?
아.
와.
눈치 깠나 카오스가? 아니요, 눈치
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.
이야.
아, 끝났다.
지금 누구 반란한 거 같은데요? 반란? 고르기 체력이 왜 그래요? 고르기 피 오백이거든요? 그냥 다 같이 쏘면 돼요 그냥. 이거 발전기 사고방하고 있어요.
폭 가세요, 폭 가세요, 폭 가세요, 폭 가세요.
여기 앞에 거 제가
폭 가, 폭.
폭 가죠.
지나갈게요 할배. 할배?
쏘죠, 쏘죠, 쏘자. 나이스.
누구세요?
누구세요? 땅콩이가 왜 뒤에서 나와? 왜 뒤에서 나와? 왜 뒤에서 나와? 당신이 살려줘.
아이고.
아니.